자, 오늘 우리가 연주해볼 어거스트 러쉬의 주제곡 Someday 악보입니다. 자, 이제 좀 아시겠나요? 지금 보면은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거든요. 높은 미로부터 시작을 해요. 이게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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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건데, 우리가 이 전체 이거는 지금 샘플 악보만 제공해 주는 거고요. 그 중에서 맨 윗줄에 있는 이 첫 줄에 있는 이 부분만큼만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아까 그 0.8분음표 설명드렸죠. 8분음표가 여기 있는 이 8분음표 이건데, 지금 옆에 있는 이렇게 밑으로 줄이 쫙 그어져 있는 거, 얘네들도 각각 그 8분음표 4개가 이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이것들은 다 지금 8분음표들이고 얘는 4분음표죠. 네, 여기는 지금 8분음표랑 4분음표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표시, 이게 지금 내림 표시거든요. 네, 내림 표시가 있는 부분은 실제로는 C지만 C 바로 왼쪽에 있는 검은색 건반 C 내림으로 연주해줘야 된다는 부분만 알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시 우리 스크래치로 돌아가겠습니다. 네, 스크래치에서 진행을 해볼 텐데, 무대가 너무 썰렁하면 안 되니까 우리 무대를 좀 추가해 볼까요? 네, 콘서트장에 왔다고 생각하고 지금 가수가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무대 보니까 바로 지금 콘서트라는 게 있네요. 여기 보이시죠? 네, 얘를 클릭을 하고 그러면은 네, 괜찮아요. 아주 좋은 콘서트장인 것 같아요. 지금 관객들도 많고 무대도 크고 막 스피커도 지금 엄청 막, 네, 조명 효과까지 있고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고양이는 노래를 피아노 연주를 못할 것 같으니까 다른 스프라이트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. 스웩이 넘치는 가수를 한번 찾아볼까요? 사람들에서 예, 누가 봐도 이 친구가 가장 저는 스웩이 넘치는 것 같아요. 자, 챔프 구구라 되어 있는 이 친구를 한번 선택을 해서 가져왔는데, 너무 크네요. 그러면은 크기를 조금 줄여 볼게요. 네, 잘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초록색 깃발 가져오시고 바로 형태에서 크기를 약 한 50 정도로 해볼까요? 네, 그리고 초록색 깃발 클릭하면, 네, 이제 조금 크기가 줄었네요. 자, 이대로 두고 음악을 연주할 때 계속 이 친구가 좀 움직이면서 춤을 추도록 해주겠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다 하실 줄 아시죠? 네, 무한 반복하기를 하고 형태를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. 네, 이거는 조금 빠르게 진행할게요. 그리고 제어에서 너무 빨리 지금 이 상태로 춤추면은, 네, 아마 쓰러지겠죠? 그래서 시간을 한 0.3 정도를 기다리게 해볼까요?
네, 뭐 조용한 음악이니까 그렇게 빠르지는 않게, 하지만 또 그렇게 느리지는 않게 뭐 해두고, 자, 그러면 뭐 이거는 사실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요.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고 실제로 음악을 연주해 보겠습니다. 이벤트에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오고, 아까 음악 부분에서 스크래치 2.0 쓰시는 분들은 소리에 똑같이 있어요. 자, 몇 번 음을 몇 박자로 연주하기를 가져오는데, 네, 이제 악보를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악보에 보시면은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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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, 예, 이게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는 그냥 위에 음만 진행할게요. 밑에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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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라고 하는데, 여기 이렇게 이어진 부분이 있죠. 이어진 부분은 두 번을 치는 게 아니고 한 번을 길게 치라는 의미예요. 그래서 얘는 지금 8분음표 0.25만큼의 길이를 두 번이니까 0.5만큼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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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까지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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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, 총 7개죠. 그럼 7개를 가져다 놓고 하나씩 바로 해볼게요. 자, 미를 할 텐데 이 부분을 클릭하면 바로 피아노 악보가 뜹니다. 피아노 악보가 뜨는데 이거는 2.0하고 3.0 사용자는 조금 다르게 돼 있어요. 3.0 사용자는 이거를 옥타브라 그러나요? 그 도에서 높은 도까지 이렇게 한 마디만큼의 음을 제공을 해주는데, 스크래치 2.0은 조금 더 많이 제공해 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스크래치 2.0에서는 사실 엄청 높은 도라든지 엄청 낮은 도는 선택을 못하게 돼 있어요. 이 건반에서는. 그런데 3.0에서는 이렇게 하고 나서 왼쪽 혹은 오른쪽 화살표를 통해서 더 높은 도레미도 할 수 있고 그보다 더 높은 도레미도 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뭐 몇 번 내리면 낮은 도레미도 할 수 있고요. 자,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숫자가 있는데요. 이 숫자가 지금 누르는 건반의 그 값을 대변하는데, 여기 도가 지금 만약에 60으로 되어 있죠? 그럼 높은 도는 72로 되어 있어요. 자, 한 개 더 해볼게요. 지금 높은 도는 72로 되어 있는데 더 높은 도는 84로 되어 있어요. 지금 규칙이 보이시나요? 네, 12씩 차이가 납니다. 72였는데 84죠. 그렇다는 거는 만약에 스크래치 2.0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이는 피아노 범위를, 건반을 더 벗어나는 걸 치고 싶은데 건반이 안 보여요 라고 하시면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지금 아무 도나 선택하시고 숫자를 여기서 12를 더하면 돼요. 84로 한번 해볼까요? 그럼 높은 도가 되겠죠? 자, 지금 이 블럭들이 이어져 있어서 소리가 여러 번 났는데 잠깐 떼놓고 할게요. 84번 이러면 높은 도가 되고, 더 높은 도로 하고 싶으면 또 12 더하면 돼요. 84 더하기 12는 96이죠. 이 상태에서 네, 그럼 엄청 높은 도가 선택이 되는 거죠. 자, 그런 식으로 12를 계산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스크래치 2.0 사용자는 현재 보이는 화면에서도 굳이 그 건반 개수가 썩 많지는 않아도 충분히 그 모든 피아노 건반만큼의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부분 유념해 주시고, 자, 다시 돌아와서 미, 미, 도, 도, 도 이렇게 한다고 했죠. 자, 미가 이 미예요. 76번 미로 먼저 시작해 볼게요. 이게 지금 높은 미거든요. 자, 76번 이렇게 이렇게 연주할 거예요. 자, 보면은 미, 도, 76, 72, 84 이거 세 개만 쓰겠네요. 자, 뭐 숫자로 해도 되긴 하는데 우리는 지금 교육하는 입장이니까 건반을 눌러 볼게요. 미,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도, 도인데 지금 일반 그 가온도가 됐어요. 그래서 이거 말고 한 단계 높은, 네, 화살표 한번 누르고 이 상태에서 도를 눌러 볼게요. 다음 세 번째는 또 화살표 한번 누르고 높은 도. 자, 네 번째는 72번 도를 할게요. 자, 그럼 미, 도, 도, 도까지 됐는데 한번 연주해보면, 자, 우리 아까 처음에 강의 시작할 때 들은 음악과 좀 비슷하죠? 자, 그런데 미, 도, 도, 도까지 했는데 이 도는 두 개가 연결된다고 했으니까 0.25가 아닌 0.5 박자로 바꿀게요. 이 부분 0.5로 바꾸겠습니다. 그 다음에 미, 도, 도, 미, 도, 도, 도 하고 나서 높은 도, 미, 도 이렇게 또 했었죠. 자, 그것도 해볼게요. 미, 그 다음에 또 높은, 네, 스크롤 좀 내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엄청 높은 도로 했는데, 자, 그러면 지금 총 7개의 블럭, 이 박자는 다 계산해 보면은 1, 2, 이렇게 4개, 0.751, 총 2박자가 되겠네요. 하나의 마디가 2박자 길이만큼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.
어우, 좀 비슷하죠? 네, 이제 피아노를 좀 연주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마디는 했고, 이제 두 번째 마디를 또 해보죠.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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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도 했고, 레, 미, 시, 시, 미. 네, 근데 시가 지금 낮음이에요. 그러면은 흰색 건반에서 한 칸 왼쪽에 있는 검은색 건반을 누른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 레는 네, 4분음표니까 길이가 0.5가 돼야 되겠네요. 끝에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여기도 연결되어 있으니까 0.25짜리를 두 번 누르는 건 아니고 한 번을 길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레, 미, 시, 시, 미 해보겠습니다. 이거 좀 옮겨 놓고요. 자, 레, 높은 레였죠? 네, 이거예요. 74번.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있는 미. 그죠? 그 다음에 시. 시가 좀 낮은 이 시였는데 시보다 네, 내림이니까 왼쪽에 있는 검은색 건반이라고 했죠? 네, 이 시예요. 그런데 시는 두 번을 네, 연속으로 치니까 0.5박자. 그리고 아까 레 부분도 4분음표니까 0.5로 하면 되겠네요. 레, 미, 시. 그 다음에 또 시, 미 해야 되니까 시 부분을 복사해 볼게요. 네, 근데 여기는 0.25 박자로 하고, 그 다음에 미 부분, 네, 76 이거를 한 번 더 넣으면 되겠네요. 레, 미, 시, 시, 미니까 76 이건 숫자로 해볼까요? 76으로 하고, 그런데 어땠죠? 악보에서 마지막은 4분음표였으니까 네, 0.5박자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이 부분을 클릭해 볼게요. 자, 되시죠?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하나, 두 개 마디까지를 벌써 했어요. 자, 그럼 세 번째 마디 해볼게요. 미, 도, 파, 라, 라, 파, 미, 도, 파, 라, 라, 파. 네, 근데 그 이어지는 부분하고 4분음표 이제 구분하시겠죠? 이거는 조금 빠르게 진행을 제가 해보겠습니다. 이 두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마디 밑에 붙여놓고요. 미, 도, 파, 라, 라, 파. 제가 이 입으로 따라 하면서 하는 거를 좀 이해를 해주세요. 머리가 나빠가지고 이렇게 입으로 하지 않으면 잘 기억을 못합니다. 미, 도, 파, 라, 라, 파로 할게요. 미가 뭐죠? 여기 한 단계 높은 미 76이고, 그 다음 도는 72로 하면 되겠네요. 미, 도, 파. 파는 또 높은 파니까 네, 77번. 그 다음에 라는 여기 라네요. 네, 똑같이 라, 그 다음에 또 높은 파 한번 이동하고 나서 파 또 하는데 음이 미, 도, 파, 라, 라, 파. 그러면은 이 라 부분은 0.5, 옆에 있는 라도 0.5, 이것만 해주면 되겠네요. 라, 라, 파 0.5로 바꾸고 얘도 0.5로. 자, 플레이를 해볼게요.
자, 마디당 2박자라고 했죠? 계산해 보겠습니다. 0.25가 하나, 둘, 셋, 4개니까 1이고 0.5가 2개니까 1. 자, 2박자가 맞네요. 자, 잘 한 것 같고. 그럼 마지막 네 번째 마디까지만 해보고 강의는 끝낼게요. 아, 이거는 깁니다. 파, 도, 파, 파, 라, 파, 도, 파. 이거는 다 이제 0.25 길이로 하면 될 것 같고, 라만 내림으로 처리해주면 되겠네요. 파, 도, 파, 파, 라, 파, 도, 파를 해볼게요. 자, 새로운 블럭 가져와서 따로 구성하고, 총 8개 음표니까 4개 가지고 와서 복사한 다음에 붙여서 8개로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복사할 때 때로는 이렇게 바로 연주가 돼버려서 플레이가 되는데 제가 스톱을 했어요. 자, 파도, 파, 파, 라, 파도, 파. 이 박자는 다 똑같이 하면 되고, 파는 여기부터 하면 돼요. 파, 그 다음 높은 도, 지금 하는 게 파, 도, 파, 파, 그 다음에 라, 파, 도, 파. 근데 라는 검은 건반이었죠? 라, 파, 도, 파. 네, 이걸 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파, 도, 파. 그 다음 높은 파. 높은 파는 65 더하기 12, 77로 한번 해볼게요. 파, 그 다음에 도, 파, 라, 파. 도, 아, 도, 파, 라, 파 아니고 라, 파, 도, 파죠. 기억력이. 라, 파, 도, 파네. 자, 라인데 내림 라니까 이 라가 아닌 요 검은색 건반 이걸 누를게요. 라, 파. 그 다음에 높은 도, 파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? 자, 된 것 같네요. 이것도 총 2박자가 된 것 같고, 자, 그러면은 우리가 4개 마디를 다 합쳐가지고 플레이를 해볼게요. 지금 화면이 너무 좀 복잡하니까 축소를 하겠습니다. 이 숫자들은 다 여러분들 뭐 외우실 필요는 없으니까요. 자, 이렇게 무대 하나의 스크립트를 합친 다음에 진행을 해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아, 네, 굉장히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실수 하나도 없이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아, 저에게 박수를. 네, 우리가 그 강의 시작할 때 들었던 음과 거의 아마 흡사할 거예요. 나왔던 노래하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피아노 악보를 보면서 얼마든지 여러분만의 강의 소개 드릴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만의 오케스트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피아노만 치면 조금 심심하니까 박수를 좀 쳐볼까요? 피아노 칠 때 옆에 누군가 박수를 쳐주면은 더 힘이 날 거잖아요. 그래서 이벤트에서 초록색 깃발 클릭했을 때 다시 가지고 오고, 음악에서 혹은 스크래치 2.0 쓰시는 분들은 소리에서 가지고 오면 돼요.
네, 이걸 한번 해볼게요. 스네어 드럼 이거를 가지고 와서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. 안 보이니까. 자, 드럼 말고 박수를 쳐봐요. 박수를 치는데 0.5박자로 치면 너무 자주 똑같이 치니까 얘는 0.5 정도로 하고 한 10번 정도만 쳐보겠습니다. 10번 반복하기를 해서 10번 반복이면은 0.5, 5박자가 되네요. 5박자면 계산이 힘들 수 있으니까 8번 반복해서 4박자까지만 할게요. 그러면은 두 개 마디가 되는 거죠. 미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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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도, 레, 미, 시, 시, 미. 여기까지 잠깐 끊어볼게요. 그러면은 이 피아노를 연주하는 만큼 지금 박수를 칠 것 같아요. 시작. 자, 들으셨나요? 0.5박자로 치니까 미, 도, 도, 도 할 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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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렇게 박수를 쳤죠. 자, 박수 말고 뭐 드럼 같은 걸 쳐봐도 될 것 같아요. 똑같이 한번 스네어 드럼으로 바꾸고 해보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지금 피아노 연주와 동시에 뭐 박수 소리라든지 드럼이라든지 뭐 트라이앵글 이런 것도 함께 연주를 해볼 수가 있기는 해요. 그런데 귀가 조금 더 밝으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이 박자가 분명 0.5로 되어 있고 뭐 0.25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딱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. 이게 길면 길어질수록 조금씩 갭이 생기게 됩니다. 이거는 뭐 프로그램 원리가 좀 뭐 설명드리긴 좀 복잡한데 아무튼 이렇게 둘 간의 그 싱크가 정확히 맞지 않아서 조금 조금씩 갭이 벌어질 수 있긴 해요. 근데 이 스크래치 자체가 뭐 전문적인 음악을 만드는 프로그램은 아니니까 그 정도까지 처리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. 또 그렇게 하려면 뭐 고려사항도 많기도 하니까 그냥 그 재미로 취미 정도로 이렇게 연주해보는 걸로 만족을 하고, 네, 강의 설명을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듣고 나서 강의를 종료할게요. 다시 지금 시작 부분의 음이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자, 피아노 연주만 하니까 아주 그래도 이 부분만큼은 크게 뭐 박자 이상 없이 부드럽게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오케스트라를 직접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